안녕하세요. 노란스킬입니다. 그 여러분, 그 교수 추천해달라고 하는 댓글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사실 교수님들을 제가 감히 추천을 해야 되나, 너무 훌륭하신 분들이어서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했어요. 자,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베스트 정답은 뭐예요? 나랑 맞는 교수님 찾는 게 우선이겠죠? 그쵸? 나랑 안 맞은데 너무 유명하대요. 그래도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나랑 맞는 교수님을 찾는 게 우선이잖아요. 그러려면 샘플 영상 한번 보세요. 약간 뭐라고 해야죠? 소개팅 같이, 아, 오늘은 이 교수님 수업 한번 봐야 되겠다. 봐요. 어, 이 교수님 뭐 상대방 보고 어, 매력 있네? 이런 것처럼 이 교수님 되게 잘 가르치네? 재밌게 잘 가르친다 하면 이 그 교수님을 쭉 보세요. 근데 어, 이 교수님만 보면 졸려요. 그러면 저는 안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다른 교수님 찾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샘플 강의 영상이 잘 되어 있어요, 학원에서. 그리고 책 같은 거 있잖아요. 책. 책. 어디 회사가 좋다, 어디 회사가 좋다, A 회사, B 회사 이렇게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기본서는 한, 한 권만 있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A 회사, B 회사 기본서 두 개 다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 대신 그 회사만의 문제집이 있어요. 그거는 각각 회사, A 회사, B 회사 있어도 돼요. 근데 이게 너무 많다 하면 저는 답만 봐라고 해요. 일단 답만 봐라. 다 보고 시간에 다 보고 나서 시간이 있다, 남, 남는다, 시간 남는다. 그러면 나머지 지문도 답이 아닌 지문을 봐라. 근데 기출문제, 제가 계속 얘기한 기출문제는 무조건 한 권은 있어야 돼요. 그리고 모의고사 있잖아요. 모의고사. 모의고사는 내가 A 회사를 본다 하면 A 회사를 봐요. 그리고 시간이 없으면 B 회사 있잖아요. B 회사는 답만 보세요. 똑같아요. 문제집이랑 모의고사는. 둘 다 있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 A 회사에서 이거 나올 것 같아 라는 거야. B 회사에서 어 이거 나올 것 같아 라는 게 같지가 않아요. 선생 교수님들이 약간 그 무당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회사에서도 중요한 게 있고 이 회사에서도 중요한 게 있어요. 그거를 어떻게 보냐? 이 회사의 모의고사에 나옵니다. 답으로 내줘요. 이건 외우라고. 그래서 무조건 모의고사 답은 먼저 무조건 봐야 된다. 그러면 되고, 또 다른 거 뭐 얘기할 게 있을까요? 교수 추천은 나랑 맞는 교수님 하는 게 좋고, 책은 기본서는 한 권만 있어도 된다. 무조건 있어야 될 거, 기출문제는 무조건 해야 되고, 문제집 한 권 정도는 있어야 되고, 모의고사는 웬만하면 두 회사 보시는 게 좋아요. 왜냐? 그 교수님만의 포인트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감사합니다.